지금부터 잠시 세상의 소음을 차단하고 오직 당신의 마음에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용기 내어 꺼낸 말을 콧방귀 끼며 무시하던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오르시나요? 혹은 여러분이 베푼 호의를 마치 맡겨놓은 빚을 받아내는 것처럼 당연하게 여기던 그 뻔뻔한 표정 때문에 속이 상하셨나요? 분명히 기분 나쁜 말을 들었는데 그 자리에서는 얼어붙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집에 와서야 그때 이렇게 받아쳤어야 했는데 라며 이불을 걷어차지는 않으셨나요? 우리는 어려서부터 배웠습니다. 착하게 살아라. 남을 배려해라. 참는 자에게 복이 온다. 하지만 어른이 되어 마주한 세상은 슬프게도 우리가 배운 도덕 교과서와는 정반대였습니다. 참을성 있는 사람은 속 좁은 사람이 아니라 만만한 사람이 되고, 배려심 깊은 사람은 고마운 사람이 아니라 부려먹기 좋은 호구가 되곤 합니다. 당신이 지금 인간관계 때문에 괴로운 이유는 당신이 못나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너무 친절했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무례한 사람에게조차 친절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의 그 소중한 친절을 더 이상 쓰레기통에 버리지 않는 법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리고 당신을 은근히 무시하고 깎아내리는 사람들을 소리 지르거나 얼굴 붉히며 싸우지 않고도 가장 우아하고 가장 잔혹하게 응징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상처받는 착한 아이로 살지 마십시오. 대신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품위 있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날 시간입니다. 관계를 정리하기로 결심하기 전에 먼저 적을 알아야 합니다. 도대체 저 인간은 왜 나한테만 저러는 걸까요? 나보다 힘센 상사한테는 꼬리를 흔들면서 왜 나한테는 이빨을 드러낼까요? 이유는 아주 단순하고 또 불쾌합니다. 그래도 되니까입니다. 당신이 그래도 되는 사람이라는 신호를 알게 모르게 그들에게 보냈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인간을 힘의 의지를 가진 존재라고 했습니다. 쉽게 말해 인간은 본능적으로 상대방의 길을 꺾고 그 위에 올라서려는 욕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마치 시소게임과 같습니다. 내가 내려가야 상대가 올라갑니다. 당신을 무시하는 그 사람은 당신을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얄팍한 자존감을 채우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귀신같이 냄새를 맡습니다. 당신이 거절을 못한다는 것, 갈등을 싫어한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잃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을 말이죠. 그 두려움이 당신을 약자로 만듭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곁에 있는 사람이 조금만 굽히고 들어오면 금세 거만해져서 졸렬하게 행동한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당신이 그 관계를 지키려고 애쓰고 눈치를 볼수록 상대방은 당신을 잡은 물고기 취급합니다.
밥을 줄 필요도 신경 쓸 필요도 없는 존재로 여기는 겁니다. 자, 이제 인정합시다. 그 사람이 변할 거라는 기대는 버리세요. 똥파리가 날아다니는 건 똥파리의 본성입니다. 파리를 탓할 게 아니라 창문을 닫지 않은 나를 돌아봐야 합니다. 이제 그 창문을 아주 우아하게 닫아버릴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손절이라고 하면 드라마의 한 장면을 떠올립니다. 카페에서 물을 끼얹거나 너랑은 끝이야 라고 소리치고 나오는 장면이죠. 하지만 그건 하수들이나 하는 짓입니다. 화를 낸다는 건 아직도 상대방에게 내 감정을 쏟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상대방은 오히려 당신의 그 흥분한 모습을 즐길지도 모릅니다. 거봐, 쟤 성격 이상하잖아 라며 소문을 낼 명분만 주게 되죠. 진정한 고수는 투명 인간 취급을 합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그레이 락, 즉 회색 돌멩이 기법이라고 합니다. 길가에 있는 회색 돌멩이처럼 아무런 재미도 감동도 주지 않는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누군가 당신에게 선을 넘는 농담이나 비꼬는 말을 던집니다. 어머, 김대리 요즘 살쪘나 봐? 관리가 필요한 거 아니야? 예전에 당신은 당황해서 얼굴이 빨개지거나 억지로 웃으며 아, 네. 요즘 좀 먹어서요라고 변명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이렇게 하세요. 첫 번째 단계, 3초의 침묵입니다. 바로 대답하지 마십시오. 그저 그 사람의 눈을 혹은 미간을 가만히 3초 동안 응시하십시오. 아무런 표정 없이 말이죠. 이 짧은 침묵은 상대방을 엄청나게 불안하게 만듭니다. 어? 내가 말실수했나? 하는 생각이 들게 하죠. 두 번째 단계, 단답형 반응입니다. 그리고 아주 건조하게 말하세요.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또는 그렇군요. 이게 끝입니다. 뒤에 어떤 말도 덧붙이지 마세요. 당신이 화를 내지도 웃지도 당황하지도 않으면 상대방은 김이 셉니다. 공을 던졌는데 벽에 튕겨나오지도 않고 그냥 바닥으로 툭 떨어져 버린 꼴이죠. 재미가 없어진 그들은 스스로 제풀에 지쳐 당신을 떠나게 됩니다. 이것이 가장 우아한 복수입니다. 잠시 제 이야기를 멈추고 묻고 싶습니다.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 때문에 흘린 눈물과 낭비한 감정이 억울하지 않으신가요? 그 억울함을 해소하는 것은 복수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이 그 사람 없이도 완벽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이 남들에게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을 가질 수 있도록 세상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철학의 무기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은 당신의 자존감을 지키는 첫 번째 방패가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물리적인 거리를 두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심리적인 거리, 즉 마음의 손절입니다.
우리가 상처받는 이유는 상대방에게 기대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내가 이렇게 잘해주면 언젠가 알아주겠지. 그래도 가족인데, 친구인데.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마라. 진정한 인연과 스쳐가는 인연을 구분해서 맺어서는 안 될 사람에게 굳이 정을 주지 마라. 나를 무시하는 사람을 고쳐서 쓸 생각은 버리십시오. 사람은 고쳐 쓰는 물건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당신 인생의 주연 배우 자리에서 해고하십시오. 그리고 저기 지나가는 행인 1, 배경 3으로 강등시키십시오. 직장에서 마주칠 수밖에 없다면 그저 말하는 사무용품 정도로 생각하십시오. 복사기가 덜덜거린다고 해서 복사기한테 화내고 상처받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 기계가 좀 낡았네 하고 내 할 일만 하면 됩니다. 무례한 사람이 소리를 지르거나 비꼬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 사람은 지금 자기 인격의 바닥을 보여주고 있구나. 참 안타까운 인생이다. 그를 미워하는 대신 그를 가엽게 여기십시오. 분노는 그 사람과 내가 동급일 때 생기는 감정이지만 연민은 내가 그 사람보다 정신적으로 훨씬 위에 있을 때 생기는 감정입니다. 당신이 그를 불쌍하게 여길 때 당신은 비로소 그 관계의 진정한 승자가 됩니다. 손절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이제 다시는 그런 파리떼가 꼬이지 않도록 당신만의 아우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만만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인상이 더러울까요? 목소리가 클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자신을 위해 쓰는 사람입니다. 남의 기분을 맞추느라 내 시간을 쪼개지 않습니다. 나의 성장, 나의 취미, 나의 행복에 집중합니다. 당신이 당신의 삶을 귀하게 여기면 남들도 당신을 귀하게 여깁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항상 바쁘고 자기만의 세계가 확고해 보이는 사람에게는 함부로 야, 나와서 술이나 마시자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저 사람은 함부로 건들 수 없는 사람이야 라는 무언의 결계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거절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미안하지만 안 되겠는데. 나는 그 의견에 동의하지 않아. 짧고 명료하게 자신의 의사를 밝히십시오. 무례한 사람들은 역설적으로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에게 꼼짝 못합니다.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한 것이 그들의 비겁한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영국의 시인 조지 허버트는 말했습니다. 가장 좋은 거울은 오랜 친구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바꾸고 싶습니다. 가장 나쁜 거울은 나를 깎아내리는 친구다.
깨진 거울을 들여다보지 마십시오. 당신의 얼굴만 왜곡되어 보일 뿐입니다. 그 거울을 내려놓고 당신을 있는 그대로 아름답게 비춰주는 곳으로 가십시오. 나를 무시하는 사람과 싸우느라 당신의 고귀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그냥 조용히, 우아하게 당신의 인생에서 걸어나가세요. 차단 버튼 하나면 충분합니다. 마음의 셔터를 내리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보란듯이 행복해지세요. 더 건강해지고, 더 예뻐지고, 더 돈을 많이 벌고, 더 많이 웃으세요. 당신이 그 사람의 존재조차 까맣게 잊고 찬란하게 빛나는 것. 그것이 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끔찍한 형벌이자 당신 자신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당신은 함부로 취급받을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우주의 단 하나뿐인 귀한 존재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존엄을 지키는 우아한 냉정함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멘탈 파트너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나는 이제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이다라고 선언해 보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현실이 되도록 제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